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자연인의 집을 찾아서 어, 여기는 태백 근처인데요. 제가 태백에서 좀 사람을 만나고 지금 강릉 교육받으러 가야 되거든요. 시간이 좀 있어서 산을 둘러보러 왔는데 깊은 산속에 어, 자연인의 집이 있어서 한번 촬영을 하고 강릉으로 이동할 생각입니다. 어, 전기는 다 들어오고요. 컨테이너로 조립식 주택을 지었네요. 지금 아직 짓고 있는 중 같아요. 전기는 들어왔고, 어, 산세는 아주 좋습니다. 어, 화장실을 저렇게 갖다 놓고, 저쪽에 그 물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뭐냐면은 비가 많이 오면은 그 문제가 생겨서 그 간이댐, 저걸 뭐라나 그런 댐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산속의 간이댐. 어, 깨끗하게 만들었는데 아직 그 주변, 주변은 정리가 덜 됐습니다. 저 위로도 전기가 들어가는 걸 보니까 저 위에도 자연인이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어, 저쪽에 산목련이 보이네요. 냄새가 되게 강하거든요. 산목련을 가서 한번 찍어 볼게요. 어, 냄새가 더 좋고, 저 뭐야, 약재로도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차로도 뭐 드시고, 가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사, 와, 산목련 군락지입니다. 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자, 확대해 볼게요. 어, 높이 있어서 채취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산목련 군락지거든요. 와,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어, 이게 핀 꽃은 안 쓰고 저 망아, 어, 봉우리 진 거, 저거를 뭐 약재로 쓰는 것 같아요. 차로도 드시고. 와, 꽃이 너무 이쁩니다. 냄새도 좋고, 어, 일반 목련하고 비교 못할 정도로 냄새가 너무 좋아요.